오늘은 소나무를 굴취하여 식재 작업하기 완료일입니다. 장비로 소나무 굴취한 곳을 땅을 고르기 작업하고 있어요. 굴취 작업, 식재 작업, 땅 고르기 작업 할 때는 장비가 꼭 필요하지요. 어제 옮겨 심은 소나무에 땅 깊숙이 물을 주고 있습니다. 침엽수의 경우 정아웃의 나무 끝부분이 강하게 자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한 부분에 가지를 전지하여 아랫부분의 가지를 잘 자랄 수 있도록 하여 전체적인 수형을 가꾸어야 해요. 윗부분에 강한 순들을 잘라주지 않으면 아랫부분에 약한 가지들은 점차 고사하게 되어 수목의 수형을 망치게 됩니다. 이제 땅 고르기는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소나무 전지 작업도 마무리합니다. 소나무의 봄 전지 방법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은 소나무의 순치기, 순지르기입니다. 요약하면 5에서 6월에 이 순을 잘라주어야만 나무의 수관을 제대로 가꾸어집니다. 새순이 나올 때 꼭 필요한 전지 방법입니다. 소나무 순을 잘라주는 이유는 생장 억제, 가지의 고른 세로 균형, 줄기나 가지, 마디와 마디 사이의 길이 조절, 수관 내부에 햇빛이 잘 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장비는 장비대로 자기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어요.
심어진 소나무에 물 주기와 소독하기 작업을 합니다. 전지 후 수목을 소독하는 이유는 잎과 가지가 많이 잘린 수목은 광합성과 양수분의 흡수율이 저하되므로 병해충의 피해를 받기 쉽기 때문에 강한 전지를 한 수목은 꼭 소독 작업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답니다. 특히 소나무의 경우에는 푸른 잎, 붉은 줄기와 함께 아름다운 가지의 선도 감상할 수 있는 포인트로 적절한 전지로 가지를 배열하는 것이 중요하고 서로 간섭을 받는 가지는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전지를 오랫동안 하지 않을 경우 햇빛이 비추지 않아 습해지고 이로 인해 병해충의 발생이 많아지고 낙엽과 투과율 저하로 지피식물의 고사가 이루어지므로 미관 향상으로도 불필요한 가지를 제거함으로 아름다운 가지의 배열을 유도합니다. 나무는 고유의 형태를 예측하여 전지, 전정을 통해 수형을 만들어야 합니다. 식재 후 매년 수형을 다듬지 않으면 모양이 단정치 않아서 필요에 따라 적당히 순을 짚거나 가지를 솎는 등의 전지, 전정을 통해 생장, 억제과 수형을 유인 등의 조작을 하여 소나무의 아름다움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수형은 나무가 가장 아름답고 잘 자랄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데 눈이 나오는 시기, 방향, 잎이 나오는 방향, 개화기, 착화기 등의 일련의 수목 생리 주기에 관해 잘 알아야 함과 그런 주기를 잘 익혀야 좋은 수형을 만들 수 있으며 불필요한 가지를 제거하여 조형미를 높이고 수목 전체의 일조량을 풍부하게 하여 통풍, 바람과 눈에 대한 저항력을 유지시키는 등의 목적도 있습니다. 소나무를 전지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5월 하순에서 6월까지입니다. 5에서 6월에 전지하지 못할 경우 여름, 가을, 겨울철 순으로 전지를 하는데 수종이나 목적에 따라 각각 다르나 일반적으로 소나무는 이른 봄인 휴면기에 실시하지만 생육기에 실시하는 여름 전정 또는 하계전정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순치기, 낙엽 털기를 완료한 소나무 아래에서 하늘을 보면 잘 보입니다. 햇빛과 양분을 잘 받을 수 있겠지요.
전지한 가지들은 한 곳으로 모으고 소나무 물주기 작업 등등 뒷정리도 합니다. 소나무들이 한 계단 아래로 이사를 하였어요. 그래도 소나무가 자리를 잘 잡은 듯합니다. 원래부터 그 자리에 심겨져 있었던 것처럼 안정적으로 뿌리를 내릴 듯합니다. 소나무를 만지는 손길이 정성스럽기까지 합니다. 물주기는 몇 번이나 반복해서 하는군요. 이제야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소나무를 전지하는 요령은 가지치기의 기본 요령로 제거할 가지를 매끈하게 바짝 자르고 나무로 하여금 상처를 빨리 감싸서 치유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가지치기는 가지턱이 자르고 남은 부분을 남겨놓거나 수피가 찢어지는 것을 가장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원가지를 남겨놓고 옆가지를 자르고자 할 때에는 바짝 잘라야 합니다. 특히 반대로 옆가지를 남겨놓고 원가지를 자르고자 할 때에는 옆가지의 각도와 같게 비스듬히 자르되 가지터기를 약간 남겨둠으로써 옆가지가 찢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길게 자란 가지를 중간에서 절단하고자 할 때에는 옆눈이 있던 곳에 위에서 비스듬히 자르되 가지터기를 6에서 7mm가량 남겨두어야 합니다. 이는 끝이 마르더라도 옆눈에서 싹이 나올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 조경이요? 한 30년 했어요. 조경은 여러 가지라 나무 식재, 또 캐는 굴치, 전지, 산소고 뭐 다 하는 거예요. 조경은. 풀 깎는 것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그렇게 나무라고 캐고 심고 그것만 조경이 아니고 조경하면 여러 가지가 하는 거예요. 다. 집이 대전이니까 이제 대전 쪽에서 많이 하죠. 외지로도 많이 나가고. 둔산동 같은데 그 저기 샘머리 공원 그런 데 큰 거 좀 했고, 여기저기 다니며 하기 때문에 어디라고 막 기억하기는 그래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하기 때문에. 예, 유지관리는 뭐라고 저기 한 번에 어떻게 얘기를 못 하는 거지. 거기 면적 치고 나무가 뭐 있나, 또 1년에 저기 풀을 몇 번 깎고 소독 몇 번 하고, 또 그것이 주인하고 그 사장님하고 이렇게 해서 합의가 맞아야 돼. 그래야지 그것도 현장을 봐야 돼. 현장을 보고, 아, 이런 여기는 무슨 나무가 있다. 이건 또 무슨 나무다. 요거는 이렇게 하고 요건 저렇게 하고 해서 그걸 맞춰서, 아, 이렇게 해주세요. 뭐 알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1년에 풀 3번을 깎는다든가 소독 2번 이렇게 해서 하는데 얼마예요? 이렇게 해서 맞춰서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직접 현장을 보고 이제 며칠거리나 일이 되나 이거 이제 금액이 뭔지 정해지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연락이 와요. 예, 이렇게 풀이 얼마나 컸다고. 아, 그럼 가볼게요. 그래서 깎을 데가 됐으면 그리고 이제 깎아주고 사진 찍어서 한번 보내줘 보세요. 그러면은 사진 찍어서 보내요. 그러면 아, 좀 이따 해도 되겠네요. 아, 좀 지났네요. 빨리 갈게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진 보고.
주소만 해서 가서 볼 수도 있고 같이 가는 게 훨씬 낫지. 그 주인하고 같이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달라 그 설명을 해야 하니까 그걸 드려야 하니까는 그 주인한테 같이 가는 게 훨씬 낫을 거예요. 또 똑같아요. 금액이 전혀 안 나와요. 현재 하나도 안 한 상태에서 그 주인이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품값 들어가고 뭐 들어가고 장비대 들어가고 뭐 들어가고 그걸 계산을 따져야지 견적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지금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못해. 현장을 봐야 돼요. 몇 명이 며칠 해야겠다 하면은 인건비 포함해서 비용 들어가는 거 또 뭐 우측 버리는 거 뭐 이런 거 계산해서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 가서 보지 않고는 금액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한 800? 장비 3일, 사람은 5일, 5명씩 그렇게. 제일 많이 한 거는 제일 많이 했다고 뭐 어떻게 단정지어서는 말 못하고 한 30년간 안 해본 거 없이 옛날 목도서부터, 예? 그렇게 했기 때문에 어디 단정지어서 이게 뭐 대전 시청 같은데 또 동물원 뭐 그런 데를 크다고 봐야지. 예, 그런 데도 많이 했고. 감사합니다.